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홈즈의 이상민입니다. 올 한 해도 많이 지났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간곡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떠한 부동산 제도가 바뀌는지, 많이 바뀝니다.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부터 바-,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 내년부터 대대적인 부동산 규제 완화에 나서기로 귀-, 기존 주택 보유자 혹은 주택 취득 예정인 사람들은 달라지는 제도를 미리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전문가들이, 어, 지-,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새 정부 출범과 함께 부동산 시장의 거래 안정화 방안과 규제 완화책이 잇따랐는데요. 주택가격 상승기에 도입된 대출, 세금, 청약 등의 규제를 손질하고 수요 진작을 위한 공급 대책과 금융 세제 지원 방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후속 입법 과정에서 난항을 겪으면서 주택법 개정안, 분양가 상한제 거주 의무 완화 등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개선안 등은 여전히 국회에서 아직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내년도에 바뀌는 제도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에 바뀌는 제도를 보게 되면요. 우선적으로 먼저 취득세 과세 표준이 실거래가로 변경이 됩니다. 개인이 유상으로 부동산을 취득한 경우 신고가액이나 시가 표준액 중 더 높은 금액을 과세 표준으로 적용을 해왔습니다만은 일월 일일부터는 유상취득 원시취득의 경우 실제 취득한 가액에 따라 취득세를 납부를 해야 합니다. 뭐 이거는 그동안에 그렇게 다 해왔기 때문에 별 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아파트 같은 거 거래하다가 보면 실거래가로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 실거래가로 신고를 하기 때문에 그 실거래가에 의한 뭐 취득세를 납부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커다랗게 문제될 것은 아닌데, 그 다음에 있는 여기, 요게 문제죠. 증여취득세가 이제 문제가 됐습니다. 증여취득세가 올해까지는 과세 표준이 뭐였냐면 주택 공시가격이었어요. 앞으로의 증여분부터는 시가 인정액으로 하겠다는. 시가 인정액이란 게 뭐냐면 집을 취득하기 전 육 개월, 취득 후 삼 개월에 형성된 시가를 가지고 취득세 과세 표준을 하겠다는 얘기죠. 취득세가 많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라갈 것이다. 매매 사례가의 감정가의 공매가격, 이걸 이제 시가로 보겠다는 그 기준인 거죠. 시가 인정액이 가격이 하락하고 있잖아요. 시가가. 주택 공시가격 같은 경우는 사월 삼십일 날 마감을 해서 오월 일일 날 공시를 하거든요. 공시를 한 가격하고 이 시가가 예전에는 대부분이 공시가격이 낮고 시가가 높았습니다. 요즘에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시가가 낮을 수가 있는 상황이 벌-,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어떠한 변수로 작용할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증여도 사월 삼십일 이후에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시가 인정액이라는 게 더 낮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양도소득세 이월과세가 오 년에서 십 년으로 확대가 됐다. 이제 아들이 증여를 받았잖아요. 그 증여한 부동산을 오 년 안에 팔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어떻게 매냐면, 아들이 이제 팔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자기가 증여받은 금액 이 취득, 취득가액이 아니고 아버지가 최초에 취득했던 취득가액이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는데 취득가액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도소득세를 많이 내겠죠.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증여를 할 때 누구한테 증여를 해주라고요? 무주택자 자녀한테. 무주택자 자녀한테 해줘야 십이억 넘어가면 또 양도세를 내겠지만 십이억 미만인 그 부동산을 증여할 때 무주택 자녀한테 해줘야 해당이 안 걸린다는 거죠. 일 세대 일 주택이기 때문에 양도세 비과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이 있는 아, 자식한테 주면 안 되고 집이 없는 자식한테 증여를 하시란 얘기입니다. 이게 십 년 늘어난다고 그러는 거죠. 십 년 후에 팔으라는 얘기인데 뭐 무주택 자녀한테 증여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무순위 청약 거주 요건이 이제 폐지, 폐지가 된다. 이게 청약에 관련된 건데 일 순위, 이 순위까지 미달될 경우에 무순위 청약을 받는데 무순위도 그 해당 지역에 거주한 사람이 우선, 우선이었는데 그것도 다 폐지하겠다. 무순위는 지역에 상관없이 청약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청년 맞춤형 전세 특례 보증을 한도를 확대하겠다. 재건축 안전진단 개선이 됐는데 그동안에 제일 어려웠던 게 뭐냐면 구조적인 부분에 포션을 너무 많이 둔 거죠. 오십 퍼센트를 문재인 정권 때 오십 퍼센트를 준 거예요. 어지간한 집은 통과를 못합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아파트들이 오십 년 넘어가도 멀쩡합니다. 그 안에 내부에 있는 배관이나 그 안에 살고 있는 집의 어떤 그 형태, 이런 것들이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지은 거라 아무래도 주거 환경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걸 못 따라가는 거잖아요. 그것들에 대한 부분이 문제가 많았는데 이 구조적인 부분을 오십 퍼센트를 해놓으니까 안전진단을 통과를 못하는 거예요. 집 멀쩡한데 때려 부시려고 그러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통과를 못했는데 요번에 주로 뭐를 비중을 올렸냐, 주거 환경과 설비 노후도 비중을 삼십 퍼센트로 높였다. 이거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 집이 안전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주거 환경하고 설비가 노후가 됐으면 바꿔줘야죠. 거기 사는 사람이 무슨 죄입니까? 하고 싶다는데, 내가 돈을 내서 하고 싶다는데 국가에서 굳이 뭐 막아가지고 왜 뭐 하느냐 마느냐 할 게 없다는 거죠. 주거 환경이 안 좋으면 바꿔야죠. 옆에 단지는 신축 아파트 올라가는데 우리 아파트는 아직까지 연탄보일러 떼고 있어요. 구조적으로 문제 없다고 재건축을 못하게 해요. 형평성이 안 맞잖아요. 이거는 잘 했다고 봅니다. 이 주택임대차 신고제도를 유월 달에 계도기간 종료하겠다. 그러니까 임대차 신고를 하지 않으면 이제 과태료를 매기겠다는 얘기예요. 그동안에는 이제 계도기간이라 안 해도, 신고기간 안 해도 계도를 했는데 이제는 어, 주택임대차 신고를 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냅니다. 종합부동산세 기본 공제 금액을 이제 상향을 했다. 육억 원에서 구억 원으로. 이렇게 되면은 종합부동산세 내는 분들이 약, 약간 금액이 줄어들겠죠. 민간 분양 면적에 따라 청약 가점제를 개편하겠다. 투기과열지구 내 중소 면적에 대해서 팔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제곱미터 이하에서 추첨제를 신설하겠다. 투기과열지구는 어딥니까? 네, 서울입니다. 서울도 추첨제로 청약을 할 수 있다. 서민 실수요자 주거 안정을 위한 특례 보금자리론이 출시가 됐습니다. 기존 보금자리론보다 주택가격 및 소득 요건을 완화해가지고 정책 모기지 상품이 출시가 되는데 안심 전환대출 주택가격 육억 원 이내 대출 한도는 삼억 육천만 원과 적격대출 주택가격 구억 원 이내 대출 한도 오억 원을 기존 보금자리론에 통합한 특례 보금자리론을 운영합니다. 구억 원 이하 주택 구입 시 연 사 퍼센트대 금리로 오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이다. 금리 인상으로 주거비 부담이 가중될 만큼 서민과 실수요자들의 주거환경에 기여할 것 기대한다. 지금 영끌하신 분들 있죠? 예, 영끌하신 분들이 주택담보대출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서 엄청난 고통을 받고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이게 갈아타는 거죠. 연 사 퍼센트대로 갈아타면 지금 육 퍼센트, 칠 퍼센트잖아요. 그분들이 보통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후반대에서 삼 퍼센트대 대출을 받으셨을 거예요. 사 퍼센트대니까 일 퍼센트 이제 더 올라간 건데 그 정도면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례 보금자리론을 잘 이용을 하면 나가는 그 이자 부담이, 어, 줄어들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대인들이 미납한 국세를 열람하는 열람 제도를 강화하겠다. 임대인들이 국세를 미납합니다. 미납하게 되면 내 보증금보다 우선 변제를 당하기 때문에 내 보증금을 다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걸 미리 알기 위해서 임대인이 미납을 했냐 안 했냐, 국세를 누가 해줘야 되냐면 임대인이 해줘야 되거든요. 이제 사전 동의 없이 세무서장 계약서를 지참해가지고 임차 개시일 전까지 세입자가 계약서를 지참해가지고 세무서장에게 열람 신청하면 세금 내역을 볼 수 있다. 그럼 국세 완납 증명서, 지방세 완납 증명서 이거 제출해 주세요라고 하면 솔직히 임대인 입장에서 기분 나쁘죠. 아니 나를 못 믿어? 저희들도 계약을 체결할 때 그런 거를 임차인이 요구하면 임대인한테 얘기하면 아 그러면 아, 안 받아요. 나 그 사람 저 임대 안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약이 이루어지다가도 계약이 파기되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굳이 동의 안 받고 계약서만 갖고 가서 신청을 하면 세금 체납 내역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세금 체납액이 많으면 네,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임차 보증금 경공매 시 당해세보다 우선 변제를 하겠다. 전세 사는 도중에 집이 경공매로 넘어가면 세금이 먼저 변제되고 남은 금액을 배분해 전세금을 돌려줬으나 앞으로는 국세 우선 변제 원칙에 예외를 적용해 세입자의 확정일자 이후 법정기일이 도래하는 세금이 있다 하더라도 세입자의 보증금을 먼저 변제하도록 한다. 단 이러한 예외조항은 임차 보증, 임차 보증금과 당해세 관계에서만 적용되며 저당권 등 그 외 다른 권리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제가 이제 전세를 살고 있는데 경매가 된 거예요. 그렇게 되게 되면 재산세를 먼저 공제를 하고 나머지 내 보증금을 하다 보니까 내 보증금이 손해보잖아요. 앞으로는 그런 게 도래를 한다 하더라도 먼저 임차 보증금을 먼저 변제를 하고 그 다음에 세금을 변제하겠다. 예조항을 주겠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그 당해세 관계만 적용되는 거고, 앞에 뭐 저당권이 있는데 저당권 빼고 어? 먼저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고 이건 아닙니다. 그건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 저당권이라고 하는 거는 개인 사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사적인 관계까지 관여할 수는 없다는 거죠. 저당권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잘 보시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네, 그건 주의를 요하는 겁니다. 어, 내년도에 바뀌는 어, 부동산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년에 바뀌는 이 제도에 대해서 잘 알아주셨다가 낭패를 보는 일이 없도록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